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아, 최근 며칠 동안 쇼츠, 예, 관련된 영상 올렸는데 너무 짧아가지고 설명이 다 부족하죠. 그래서 쇼츠 보고 오신 분들은 요거 좀 차근차근, 네, 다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에프에이큐 고요. 네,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는 것만 모아서 네, 시작합니다. 자, 구, 공무원 시험 국가직, 지방직, 구급, 칠급 모두 볼 수 있냐? 아, 일단 국가직, 지방직만 따지면 모두 볼 수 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모두 볼 수 있어요. 법원직, 국회직, 예, 거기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오늘의 공무원 소식 일정 여기 보시면 일정이 나오고 밑에 보면 일 년 내에 볼 수 있는, 여기서 딱 하나 안 되는 건 뭐냐면 같은 날 보는 시험들이 있어요. 그건 안 돼. 아, 몸이 두 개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갈 수가 없잖아. 근데 대부분은 겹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겹치지 않아요. 어, 그 다음에 어, 지방직 구급 같은 경우는 서울시 교육청도 포함되죠. 예, 법원직 봐. 다음 주에 또 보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 있죠. 시험은 다 볼 수 있어. 그런데 칠 급은 만 이십 세부터 볼 수 있어. 날짜가, 아니, 저, 나이가 있어요. 아, 요거를 좀 이제 내릴 거예요. 내릴 건데 아직은 아니니까. 예, 아직 아니니까 내릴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구 급, 칠 급 뭐 나이 상관없이 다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같은 날 보는 시험은 몸이 두 개니까 갈 수가 없죠. 근데 이제 구 급, 칠 급 모두 다 다릅니다. 아, 국가직 구 급, 국가직 칠 급, 지방직 구 급, 지방직 칠 급. 네, 모두 날짜가 다르다. 그래서 다 접수하고 다 시험 볼 수 있다. 다만 칠 급은 또 뭐가 있어요? 영어랑 한국사가 인증시험으로 대체돼 있죠. 그래서 그 점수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군무원, 네, 군무원도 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경찰, 소방 다 볼 수 있다. 시험 날짜 하나도 안 겹칩니다. 다 볼 수 있어요. 예전에 소방이 겹쳐 있었는데 이제 안 겹쳐요. 그래서 어, 소방도 같이 볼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공무원 시험 특채가 뭔가요? 이 특채라는 소리 좀 들어봤죠? 무도 특채, 뭐 경찰 특채 시험 보려고 하는데, 이 특채는요, 경력 경쟁 시험, 경력 경쟁 채용을 잘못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잘못은 아니고 예전에 아마 용어였어요. 예전에. 아, 예전에 뭔가 특별한 시험이다. 왜? 경찰 행정학과 나온 사람만 시험 보니까 특별하잖아. 그래서 특채라 불렀던 것 같아요. 특별 채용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없어지고 너무, 아니, 너무 좀 차별이 있는 것 같잖아. 그래서 없어지고 이름을 경력 경쟁 채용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바꿔놓으니까 문제가 뭐냐면, 어, 경채, 경력 경쟁, 경력? 경력 없으면 못 보나? 경력이 문제가 아니고, 아, 경력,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찰 행정학과 경채가, 어, 경찰 행정학과에 무슨 경력이 있어요? 학력이잖아, 사실 따져보면. 그래서 이 경채에는 자격, 자격증, 자격증만 있어도 돼. 예, 자격증만 있어도 돼. 그 다음에, 어, 학력, 이런 경찰 행정학과 같은 학력. 그리고 이제 뭐 기능사 플러스 학, 경력 이런 것도 요구는 하긴 하는데, 요런 거, 예, 이제 좀 복합적인 거까지 있다. 그냥 단순히 경력 이런 거는 국가직 경력 채용이 있어요. 국가직 경력 경쟁이 있어. 그런 거는 이제 경력 위주로 봅니다. 그래서 이게 다 달라. 예, 다 다르기 때문에 아, 시험 공고에 나온 그 경, 어떤 사항을 요구하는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경찰 특채하면 경행경채, 경찰 행정학과 경채를 얘기하고, 소방에서는 보통 소방 관련학과 경채를 얘기해요. 근데 여기 이제 소방은 구조도 있어. 구조. 구급도 있고, 구급. 구급, 구급대원 있잖아. 그것도 그렇게 특채라 불러요. 근데, 아, 앞으로는 좀 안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게 헷갈리잖아. 옛날 용어라니까, 옛날 용어. 어, 아니, 시대는 현대 살면서 이렇게 과거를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졸경채. 예. 이것도, 이것도, 어, 학교 선생님들이 자꾸 특채라 그래서 그런데 고졸 경채입니다. 고졸 경채, 무도경채 이런 거 있다. 자, 경력경제라 부르자는 거. 그 다음에 이거 가장 많이 좀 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경기도 내 타시도로 공무원 시험 응시 가능하냐. 내가 경기도 살고 있어요. 뭐 삼 년을 살았든 십 년을 살았든 살고 있어. 아, 이런 경우에 다른 데로 수원에 살고 있는데 안양시 보고 싶어. 항상 물어봅니다. 이거 진짜 많이 물어봐요. 예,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다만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군 지역이 있어요. 양평군, 연천군, 어, 가평군. 이 세 개는 일반 행정일 때만. 다른 직렬 다 상관없어요. 일반 행정일 때는 여기 해당 지역에 살거나 삼 년 이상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수원 사는데 가평에서 시험 보고 싶어. 일반 행정이야. 그러면 안 돼. 근데 내가 사회복지야. 가평 가서 난 살고 싶어서 가평 보고 싶어. 가능하다. 예, 요거는 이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은 요 위에 보면 공무원 시험 거주 제한 요건이란 게 있어요. 요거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고등학생, 중학생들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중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요. 고등학생 때 공무원 시험 응시 가능하냐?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생일이 지나지 않았는데 가능하냐? 네, 생일하고 상관없이 일반 공무원 시험은 가능해요. 왜냐하면, 어, 거기, 어, 시험 공고에 보시면 만 십팔 세 이렇게 돼 있고, 만이라고 써있지도 않아. 십팔 세하고 몇 년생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게, 그게 결국 뭐냐면 내가 만 십팔 세가 되는 애, 보통 고삼이 그때죠. 그래서 고삼이면 대부분 가능하다. 안 되는 게 있어요. 경찰도 그렇게 써있긴 한데 경찰은, 어, 일, 일종, 일종 운전면허가 필수예요. 그게 근데 생일이 지나야 딸 수 있어. 만 십팔 세가 진짜 돼야 돼, 걔는. 근데 이제, 어, 내가 고삼 때 생일 지나고 뭐 시험 준비하려면 거의 상반기 때 보는 거 못 봐요. 삼월 달에 막 보니까 안 되잖아. 예, 소위 뭐 꿀은 사람 아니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은 이 차도 간당간당해. 예, 팔월, 구월 요때 보니까. 아, 그래서 그 다음 연도에 대부분 봅니다. 소방은 거의 못 봐요. 소방도 사, 사월에 시험 보거든요. 그러면 삼월생 정도는 가능한데, 어, 이월생은 빠른 후 가버리잖아. 그러니까 안 되고 삼월생이 가능한데 삼월생이 한 달 안에 일종면허를 딸 수 있다? 못 딴다. 아, 힘들다. 굉장히 힘들다. 네, 그런 것 때문에 힘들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하나, 어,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올해 국가직 구급, 국가직 구급, 어, 응시생이 꽤 있었는데요. 누가? 고삼들. 아, 그 다음 대학교 일 학년생들도 같이 포함해서 있었는데 한 명도, 한 명도, 그러니까 나이로 보면 이제 만 십팔 세, 만 십구 세. 한 명도 합격을 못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반증하자면 공부를 잘 안 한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엄청 열심히 해야 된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는 게 쉽지 않아요. 어, 우리 보통 공무원 시험은 대부분 학교 안 다니잖아. 일반인들, 대학생들 뭐 대학교 다니면서 시험 보시는 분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불리한 조건인데도 본인들, 본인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데 똑똑하지 않아. 예? <laughs> 고일 때부터 공부할게요. 그렇게 하면 더 안 돼. 예? 길게 잡으면 안 돼. 중학교 때부터 공부한대, 자기들은. 어, 영어라도 좀 제발 하라 그래요, 제가. 근데 영어도 안 해. 그러니까 결국 다 과락 맞고 떨어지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굳은 결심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실천해야 된다. 실천. 네, 고등학생 특히. 자, 요것도 이제 많이, 아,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 같은 날 보는 공무원 시험 중복 접수 가능하냐 이런 거지 뭐. 아, 서울특별시에 접수하고 내가 우리 지역도 접수해. 왜 그럴라 그래? 근데 경쟁률 때문에요 이래요. 안 돼. 어, 몇 년 전까지 됐어. 근데 안 돼 이제. 안 되고 어, 중복 접수가 금지됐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접수하면 안 돼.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뭐 같은 직렬, 그러니까 같은 직렬, 막 이거 보세요. 어, 같은 날 보는 국가직 구급, 검찰 일행, 교정 다 접수하고서 당연히 경쟁률 낮은 데 가고 싶대. 아, 이건 같은 같은 회사에서 마치 몇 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지방직 구급도 일반행정, 사회복지, 세무 몽땅 접수하고 싶어. 안 돼. 그 다음에 <laughs> 서울시, 인천광역시 중복 접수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교육행정 있죠. 교육청 시험과 일반행정은 아직까지 막지는 않았어. 그런데 문제는 시험 과목이 달라. 아까 여기서도 시험 과목 다르죠. 이것도 달라. 예, 이것도 달라. 다 달라요. 예전엔 됐어 또. <laughs> 이십이 년 전엔 됐었어. 사회과학 수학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그래서 그 중복 접수란 말이 자꾸 도는 거예요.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이제는 시험 과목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국가직은 검찰을 했는데 지방직은 일반 행정을 만약 한다. 아, 접수돼요? 이건 접수되잖아. 이건 같은 날 보는 게 아니잖아. 어, 이런 경우에도 뭐가 문제예요? 시험 과목이 달라. 얼마나 많이 공부해야 돼? 예, 다른 사람 다섯 과목 공부하는데 이거 검찰직하고 일반 행정하면 어, 다섯 과목 플러스 두 과목, 일곱 과목 해야 돼. 가능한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개인. 그거는 돼요. 근데 그 대신 그건 돼. 그러나 하지 않는다. 그렇게 무모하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이 중복 접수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어, 지방직 공무원 시험은 전부 응시 가능하냐? 아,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어, 내가, 어, 난 전, 어, 나는 서울 사는데 전주 가서 시험 보고 싶어. 전주 살고 싶어, 그냥. 거기가 난 마음에 들어. 이런 분들 안 된다. 왜? 거주지 제한이 있다. 어디만 없어요. 서울시는 없어. 서울시 일행 요쪽 지자체만 없고 교육청은 또 있어요. 자, 요거 거주 제한은 항상 요 위에 있는 공무원 시험 거주 제한 요건 보면 전국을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 아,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됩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 기준으로 일월 일일 이전부터 살고 있는데, 일 년 전에 왔든 하루 전에 왔든 일월 일일 이전부터 살고 있는데 되고, 그 다음에 과거에 일월 일일 이전까지 삼 년 이상 살고 있었던 데가 돼요. 이건 전부 다 주민등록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주민등록.
증 말고 등록, 주민등록. 예, 주민, 우리가 이사 가고 이러면 주민등록 이전한다 그러잖아. 그 주민등록. 그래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아, 주민등록 초본을 떼서 보면 됩니다. 주민등록 초본을 떼서 보면 다 나와요. 자기 주소 변동량이 쫙 나온다고. 그래서 그게 삼 년이 되는 지역은 가서 볼 수가 있는 거야. 어렸을 때 어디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사 왔다 갔다. 인천광역시 살다가 서울 왔다 뭐 이런 분들 많아요. 예전에 보면. 경기도 살았다가 뭐 이렇게 오나. 그래서 그게 합쳐가지고 어쨌든 삼 년이 되면 응시할 수 있다. 예, 그거는 제가 여기에 거주 제한 요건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거 보시면 돼요. 자, 지방직 공, 공무원 요 시험 관련돼서 뭐 질문 많이 하시잖아요. 어디 여기도 쓰고 저기 쓰고. 근데 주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 지방직 시험 어렵나요? 아, 그런 거 괜찮아. 아, 그런 거 괜찮아. 아, 그런 거 말고. 어, 지방직 필기 시험 합격자 발표가 언젠가요? 이런 거 있죠. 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방자치단체란 게 있잖아요. 우리가 열일곱 개, 예, 열일곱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 안에서 또 다시 시군으로 나눠져 있단 말이야. 열일곱 개 뭐예요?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대구광역시, 대전광역시 뭐 등등등, 강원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전라남도, 이게 열일곱 개야. 거기서 또 강원도 같으면 뭐 삼척시, 뭐 강릉시 또 나눠지죠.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경우의 수가 생겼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강원도 큰 단위, 예, 주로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는 큰 단위로 한단 말이에요. 큰 단위. 그러니까 경상남도 언제예요? 이러면 아, 오케이. 예, 오케이. 근데 경상남도도 경상남도만 있는 게 아니야. 또 뭐 있어? 교육청이 있어요. 그래서 또 열일곱, 열일곱 개가 또 있어. 합이 서른네 개예요. 서른네 개의 경우의 수가 일단 있는 거야. 날짜가 틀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질문할 때는 어디 지역에 시험 보려고 하는데 어떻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느 지역, 가령 경상남도 구체적으로 진주에 산다. 예? 거주 제한이 어떻다. 이런데 어떻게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써야지 그냥 지방직 시험 보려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아무도 답을 못합니다. 거기 답 발린 거 다 거짓말이죠. 거짓말 아니지. 오십 퍼센트지 오십 퍼센트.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지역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특히 자소서 내놔요. 절반은 내고 절반은 거의 안 냅니다. 답이 없어. 그래서 <laughs> 서른네 개, 서른네 개예요. 서른네 개. 자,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교재 많이 물어봅니다. 예, 여기에는 제가 알기로는 지식인에 아, 교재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진짜 물어보시는 분 있고, 또 나름 요걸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 내가 누군지는 아는데, 아, 모른 척하고, 예, 어쨌든 간에 교재를 추천해달라 그래. 근데 잘 생각하면 우리가 여태까지 뭐 시험 공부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책 사는 거지, 책. <laughs> 책 사잖아. 책 사서 어, 공부하려고 그러잖아. 근데 그거는 학교 시험을 볼 때 그랬잖아. 학교 시험을 볼 때. 수능을 볼 때. 수능 뭐야? 교과서에서 나오잖아. 교과서는 어디서 배웠어? 학교에서 배웠잖아. 학원에서 다 배웠잖아.
그래서 뭘 찾아? 자꾸 문제집 찾잖아. 문제집. 근데 공무원 시험 교재는 사실 여러분들이 배운 데가 아니에요. 배운 게 아니야. 배운 적 없는 게 아니야. 행정부 총론 배웠어요? 행정학개론 배웠어요? 안 배웠잖아. 배웠다고 해서 내가 그렇다고 해서 공무원 시험 그냥 볼 수 있냐? 공무원 시험을 배웠으면 돼. 공무원 시험 과목을 배웠으면 돼. 근데 우리 국어가 그잖아. 어, 국어 안 배운 사람이 어딨어요? 공무원 시험 국어를 배워 해야지. 예, 따로 있단 말이야. 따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따로 있어요. 영어도 그렇고. 예, 아예 공무원 시험이라는 별도의 시험이 있는 거야, 얘는. 그래서 교재를 먼저 선택하는 거는 조금 요즘 시대에는 안 맞아요. 이게 많이, 많이, 어, 많이 이게 시행착오를 겪는 그런 거야. 책을 샀더니, 어, 인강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인강을 또 샀더니 책이 안 맞아. 책 다 버려. 새로 또 사야 돼. 그래서 요즘은 인강을 먼저 합니다. 인강. 인강, 인강이 일단 비싸요. 비싸고 책 주는 데도 있어. 어떤 데는. 어, 인강을 왜 하라 그러냐면, 우리가 모르는 걸 어디서 배웠어? 예전에 학원 가서 배우고, 뭐 어디 가서 학교에서 배우고 배웠잖아. 그러니까 이 배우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 배우는 작업을 하는 게 바로, 어, 인강이에요. 인강. 인강 아니면 학원도 있잖아. 학원 걸 찍어서 올리는 게 인강이고. 안, 아, 없어도 되긴 돼. 근데 좀 힘들지. 아니, 남들은 다 인강 보고 조금 쉽게 가는데 나도 좀 쉽게 가야지. 그렇다고 공부가 쉬운 건 아니에요. 조금 더 빠른 거지. 예, 쉬운 거보다는 좀 빠르다는 게 맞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인강을 어, 선택하면 거기 강사들이 또 많아. 한 명이 하는 게 아니에요. 회사가 엄청 큰데 한 명이 있을 수 없잖아. 우리 수능 때 들어봤잖아. 어? 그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근데 수능은 강사를 선택해도 책이 거의 비슷하잖아. 근데 어, 공무원은 어떤 회사는 그냥 다 같은 책을 써요. 강사들끼리. 자기 이, 이 내용이야. 내용으로 승부하는 거고, 어떤 회사는 강사별로 책을 써. 강사별로 책을 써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어, 놀랍지, 이 사람들이. 자기가 책을 쓸 수 있을 정도면 굉장히 놀라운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인강을 선택하고 강사를 선택하면 그 사람 책이 있어요. 그 사람 책이나 아니면 교재가 있을 거야. 이, 이 교재를 가지고 한다는 게 있어. 그걸 사는 거야, 그걸. 처음부터 책 먼저 사지 말고, 제발. 예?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진짜 책만 하고 싶, 책만 해야 돼. 돈도 없어. 아, 예. 나는 무조건 책만 할 거야 하시면, 어, 우리가 얘기하는 유명 강사 책이 잘 돼 있어요. 왜 잘 돼 있겠어? 그러니까 유명하지. 거꾸로. 여러분도 그게 책 좋아하는데. 아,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 하자마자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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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하고 있는데, 어? 유명 강사가 됐다는 건 뭐야? 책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사면 됩니다. 그런 걸로 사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같은 날 보는 공무원 시험 국어, 영어, 한국사 시험 문제 같냐고 많이 물어봅니다. 왜? 나는 기술직이냐 정기직인데 일반 행정하고 같은 시험 문제를 본다니 말도 안 되지 라고 생각하는데 말이 돼요. 똑같아. 왜 말이 되냐면 어차피 정기직에 신청하신 사람들은 정기직끼리만 경쟁해. 다 똑같은 거지 결국은.
아, 일반 행정 문제를 갖고 와도 똑같다고. 상태는. <laughs> 같은 조건이란 말이야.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시험지 만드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요. 같은 날 보는데, 같은 시간에 보는데 왜 다른 시험 문제를 줘야 돼? 생각해봐요. 직렬별로 다 줘? 수백 개를 만들어? 누가 그렇게 잘 만들 수가 있어? 학교 선생님들도 그거 <laughs> 에? 내신 그거 만드는데도 며칠씩 걸리는데? 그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만든 다음에 전체 직렬 다 씁니다. 다만 아, 요거 서울시 일부 자체 출제 문제가 있어요. 방호직, 시설관리직, 일부 경채, 경력경쟁 시험 문제. 앞에서 경채 얘기해줬죠. 경채 뭐 이런 것들은 자체 출제 문제라는 게 있어. 요걸 어떻게 알아요? 자체 출제인지 아닌지. 시험 공고 안에 나와 있습니다. 시험 공고 안에 어, 출제되는 거 아닌 거 이런 거 있어. 시험지를 가져갈 수 없습니다. 이런 거. 이 자체 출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가, 이거는 좀 달라. 그리고 어떤 게 나올지도 몰라. 나머지는 전부 다 인사혁신처에서, 국가직은 인사혁신처가 원래 주관하기 때문에 그거 나, 내는 거고, 지방직은 전부 다 열일곱 개 플러스 열일곱 개라 그랬죠. 지자체, 교육청. 예, 그래서 서른네 개가 위탁을 줬어요. 위탁. 위탁 출제. 인사혁신처에. 아, 그러니까 이, 인사혁신처에서 교수, 그 내 출제자들을 어? 한 뭐 몇 개를 가지고 있겠지. 그래서 국가직은 당신들 내고, 국가, 지방직은 당신들 내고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거의 비슷비슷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어, 국어, 영어, 한국사 비슷비슷하게 나오는 게 그런 겁니다. 네, 그런 거예요. 예전에는 약간 뚜렷한 뭐가 있었, 있기도 있었는데 요즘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공부할 땐 똑같아. 공부할 때는 똑같아. 자, 같은 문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방호직, 시설관리직 이런 건 좀 달라요. 근데 이거는 문제은행에서 나오는데, 문제는 이것도 그냥 공부해야 돼. 어떤 교재로? 그냥 구급 공무원 교재로 공부하는 거예요. 그게 그것만 나오라고 볼 수가 없어. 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 네, 그냥 일반 교재로 공부는 똑같다. 공부는 똑같다. 예. 공부는 똑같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요까지가 아마 갔을 거예요. <laughs> 쇼츠로 나가서 자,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요, 예, 풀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감사합니다.